성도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자녀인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하지요. 세상적으로는 문제가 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께서 금한 것이라면 곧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금할 줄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에서는 하나님이 금하신 행동들과 음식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먼저 이방의 애도법을 금지하셨습니다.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족속들 중에 누군가 죽으면 몸을 자해하고 눈썹 사이의 털을 밀어버림으로 애도를 표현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죽음을 슬퍼하는 행동이 아니라 죽은 자에 대한 신앙을 반영하는 것이며 또 하나님이 참 신이심을 거부하는 행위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같은 애도법을 금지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선택하신 거룩한 백성, 민족이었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세상의 풍습 중에는 우상과 관련된 일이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의 육신은 하나님의 것이지요. 그렇기에 성도들은 자신의 몸을 더럽혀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몸을 거룩하게 지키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에 사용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두 번째로 금하신 것은 부정한 음식입니다. 하나님은 아무 음식이나 먹어서는 안 된다고 하시면서 부정한 음식과 정한 음식을 규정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음식을 정하신 것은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식생활조차 하나님께서 철저하게 성별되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사소한 것에서조차 구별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날에는 본문에 나타난 것처럼 음식을 구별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본문에 나타난 음식 구별의 기준은 당시 이방 종교나 우상숭배나 주술 행위와 깊은 관련이 있었기 때문이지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오늘날 우리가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또한 다른 종교와도 구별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지요. 여러분의 삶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대로 구별되어 살아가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나안의 각종 미신적인 풍습을 쫓지 않고 음식을 구별해 먹을 것을 명하신 것은 이스라엘이 하나님께서 택하신 성민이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택한 자들, 택한 신자들이 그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택함 받은 자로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셔서 자녀 삼은 것도 바로 이와 같은 이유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기 위해, 그리고 하나님의 닮은 모습으로 거룩하게 살아가기 위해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택함 받은 자답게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는 하나님께 부름받은 세상과는 구별된 사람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 택함받은 자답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시대가 지나갈수록 교회에는 성별 의식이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교회가 변화되는 세상의 문화를 수용해야 하는 부분도 많이 있지만 분명하게 구별되어야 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무엇을 구별하며 살아가고 계신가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지혜를 가진 거룩하고 흠이 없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22절부터 29절에서는 분명하게 구별되어야 하는 또 한 가지를 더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특별한 11조에 대한 말씀입니다. 11조가 누구를 위한 것인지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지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나안 땅에서 구별된 생활을 할 것을 강조하신 후에 11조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본문에서 말하는 11조는 11조를 다 바친 후에 나머지 소출에서 다시 11조를 구별해 드리는 소위 제2의 11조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11조는 하나님이 물질의 주인이심을 인정하며 소득의 10분의 1을 예물로 드리는 제도입니다. 하나님은 이 11조를 지정하신 곳에 그리고 지정하신 예물로 드릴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곧 헌금은 인간 중심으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으로 드리는 것임을 알려주고 있는 것이지요. 우리는 이 11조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배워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11조의 참된 의미입니다. 11조를 드림으로 하나님이 내게 주신 모든 것에 감사하며 온전히 그분을 경외하겠다라는 결심이 들어간 것이지요. 여러분은 하나님을 위한 헌금을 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정착하였을 때 성소에서부터 멀리 떨어져 있어 11조를 드릴 수 없는 경우를 위해도 필요한 규례를 허락하셨습니다. 11조의 소산을 직접 가지고 중앙 성소로 가는 대신에 그것을 현금으로 바꾸어서 가지고 성소 근처에서 필요한 예물을 구입해 감사제를 드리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인간을 배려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난 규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듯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주밀하고 친절하게 지도하셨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포도주 등을 사서 온 가족이 함께 먹고 즐거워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정성을 다해 예물을 드린 자들은 하나님께로부터 기쁨과 은혜를 받습니다. 그리고 모든 헌금의 행위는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복의 통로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제사와 예물을 드리고 난 후에 가족과 함께 제물을 먹을 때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레위 사람들도 함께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또한 제3년째와 6년째의 십일조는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위해 사용하라 하고도 명령하셨습니다. 이것은 헌금을 통하여 가난한 자들을 도우라는 말씀이지요. 이웃을 위해 헌금을 사용하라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불쌍한 자들을 잊지 않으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 마음과 의미를 기억해야 합니다. 헌금은 사역자들의 생계를 유지하고 또 교회를 관리하며 이웃을 구제하는 등의 하나님의 일에 귀중하게 사용돼야 합니다. 바른 헌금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도 기쁨이 됩니다. 또한 이웃을 기쁘게 하는 일에도 사용되어집니다. 하나님의 것을 구별하여 드리기를 기뻐하십니까? 아직도 하나님의 것을 내 것인 양 착각하며 살아가지는 않으십니까? 바른 헌금을 통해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실 수 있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기 위해 또 거룩하게 살아가기 위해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여 부르셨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택함 받은 자녀답게 백성답게 살아가야 하는 것이지요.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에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이 거룩하게 구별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고 하나님이 부르실 때에 그 부르심에 순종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무엇을 향하고 있는지 깨달을 수 있는 지혜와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시고 택함 받은 자로서의 삶을 거룩하게 살아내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육신의 질병으로, 생각의 악함으로, 또 마음의 연약함으로 고통받는 자들을 친히 찾아가 주셔서 위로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 다시 새 힘을 얻게 하시고 그 안에서 주님 주시는 참된 자유함을 누릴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또한 이 시간 정성을 다한 1000번째 예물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마음의 소원을 담아 드리는 귀한 예물을 하나님 기쁘게 받으시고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깨달아 그 뜻대로 순종하며 거룩하게 구별되어 살아가는 귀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